안녕하세요. 대출 리포터입니다. 요즘 생활 속에서 갑작스럽게 필요한 자금을 마련하기가 쉽지 않다는 목소리를 많이 듣는데요. 바로 그럴 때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이 바로 비상금 대출입니다. 이름 그대로 급할 때 꺼내 쓸 수 있는 비상용 지갑 같은 개념인데요. 기존의 복잡한 대출 절차와 달리 간단한 본인 인증만으로 진행할 수 있어 빠른 자금 마련이 가능하다는 점이 특징입니다. 실제로 많은 분들이 병원비, 생활비, 교육비 등 예상치 못한 지출을 감당할 때 이 상품을 활용하고 있는데요. 최소 10만 원에서 시작해 소액으로 접근할 수 있고 상황에 따라 수백만 원까지 조율 가능해 개인별 필요에 맞춰 선택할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별도의 담보나 보증인이 필요 없고 모바일로 신청하면 짧은 시간 안에 심사와 입금까지 이루어져 바쁜 현대인들에게 최적화된 금융 서비스라고 할 수 있습니다. 대출이라고 하면 신용등급 하락이나 기록이 남을까 걱정되실 수도 있지만 비상금 대출은 비교적 부담이 적고 신용에 큰 타격을 주지 않는 범위에서 운영되기 때문에 안심하고 이용할 수 있으며 대출 리포터에서는 이러한 비상금 대출 정보를 소비자가 정확히 이해하고 합리적으로 활용할 수 있도록 투명하게 안내하고 있습니다. 혹시라도 갑작스럽게 현금이 필요한 상황이 찾아온다면 무리하게 주변에 빌리거나 고금리 상품을 찾기보다는 대출 리포터에서 알려드리는 비상금 대출과 같은 안전한 금융수단을 활용하시는 것을 추천드리고요. 마지막으로 중요한 점은 무조건 많은 금액을 빌리기보다는 본인 상황에 맞게 꼭 필요한 만큼만 이용하시는 것이 가장 현명한 방법이라는 점 꼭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